고객님은 3개월 이내에 추가검사 필요소견을 받으셨네요. 그래서 고지의무 위반이고 계약 해지와 보험금 지급을 거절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보상 파트너 착한손사TV입니다. 보험에 가입하는 건 쉽지만 정작 보험금을 신청할 땐 어려운 이유가 뭘까요? 특히 간편보험 가입자라면 고지 의무라는 단어 너무 어렵게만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진행했던 실제 분쟁 사례를 통해 고지 의무 위반 사항이 어떻게 보험금 거절로 이어지는지, 또 어떤 경우는 고지 위반에 해당되지 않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간편보험은 만성질환이나 병이 있어도 가입이 가능한 대신에 간단한 몇 가지 질문만 물어보는 보험입니다. 그런데 이 간단한 질문에도 엄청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청약서에 최근 3개월 이내에 의사로부터 어떤 소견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와 같은 질문인데요. 구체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입원 필요 소견, 수술 필요 소견, 추가 검사 필요 소견, 질병 확정 진단, 질병 의심 소견, 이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지방간이 의심되니 초음파를 한 번 더 받아보세요 라는 말도 추가 검사 필요 소견으로 간주됩니다. 단순히 말로 설명을 듣고 진료 차트에 기록된 경우, 의사 소견을 받은 경우, 건강검진 결과를 받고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모두 고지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여름에 한 남성분께서 내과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증상은 어지럼증이 심해서 오셨고 이전에 이미 고혈압 진단을 받으신 분입니다. 담당 의사는 증상이 심해지면 머리 MRI를 촬영해보자 라는 소견을 남겨놓았습니다. 단순히 필요할 수도 있다는 말이었고 실제로 검사를 받지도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몇 주 뒤에 간편보험에 가입하게 되었고 딱 1년 후 뇌출혈로 입원하게 되면서 보험금 1,000만 원을 청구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보험사는 말합니다. 고객님은 3개월 이내에 추가검사 필요소견을 받으셨네요. 그래서 고지의무 위반이고 계약 해지와 보험금 지급을 거절합니다. 이런 회사의 주장을 저와 같은 손해사정사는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첫째, 추가검사 소견이 아니라는 점. 실제로 MRI 검사를 받은 것도 아니고 의사도 증상이 심할 때 검사를 하자고만 말했을 뿐입니다. 분명 검사 결과를 보고 나서 정밀 검사를 해야 한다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둘째, 고혈압 진단 여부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 보험은 애초에 고혈압 환자도 가입이 가능한 유병자 전용 상품입니다. 그러니 고혈압을 고지했더라도 가입에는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셋째, 고객이 이를 명확히 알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의사도 확정이 아닌 가능성을 이야기했기 때문에 환자로서는 검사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인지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결국 이 사건은 어떻게 끝났을까요? 저희 손해사정사 의견과 자료 제출을 하고 나서 회사에서 변호사 자문을 구했고 결과는 다행히 위반 사유로 보기 어렵다고 결정되었습니다. 해지된 계약은 원상 회복되었고 보험금도 정상 지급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분명히 말해줍니다. 보험사 주장이 항상 정확한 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핵심 세 가지를 꼭 알아두세요. 진료 시 의사가 어떤 소견을 설명해 주었는지, 실제로 검사나 진단을 받았는지, 의사 소견이 확정적이었는가입니다. 고지 의무 질문서 해석은 보험 분쟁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진료 기록의 단어 하나, 문장 하나로 운명이 갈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혼자 판단하기 어려운 고지 의무 문제, 전문가의 해석과 대응이 필요한 때입니다. 앞으로 보험 분쟁과 보상 실무, 실제 사례 중심의 보험 콘텐츠를 만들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고지 의무와 관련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께서는 아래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